안녕하세요, 꿈꾸라 대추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꿈꾸라 대추입니다. 자, 여기는 이 포장입니다. 이 포장은 어린 나무도 있고 또 다양한 품종들을 재배하는 곳인데요. 오늘은 올해 심은 나무, 즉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에 심은 나무를 어떻게 관리하면 되고, 또한 보면 이렇게 일 년생인데도 열매가 이렇게 맺혀 있어요. 맺히는데 어떻게 맺힐 수 있는지 관리 요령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일 년생 나무를 착과까지 시키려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저희는 어떻게 관리했냐면요, 일단 나무가 새순을 틔워서 올라올 때 이런 식으로 지주대랑 이 나무랑 간격이 벌어지지 않고 나무가 똑바로 곧게 자라도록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대추나무는 위로 크려는 성질이 강한데 이렇게 지주대에 나무를 묶어주지 않으면은 나무가 이렇게 휘어지게 됩니다. 휘어지게 되면은 세력을 잃기 때문에 똑바로 자랄 수 있도록, 어떻게 보면은 이 부분이 이 대추나무의 앞으로 뭐 허리 부분, 뭐 척추 부분이 되겠죠. 그 부분이 곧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, 두 번째는 이 곁으로 나는 가지들을 너무 길게 잡지는 않습니다. 보통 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, 결과지 개수로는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. 그렇게 해준 이유는 첫 번째는 이 곁가지를 굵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 원래는 신초가 되지만 내년에는 여기에서 또 다른 신초를 받아내야 되기 때문에 가지를 굵게 하기 위해서는 너무 많이 받지 마시고 세, 네 마디에서 이런 식으로 잘라주고요. 또 전체 높이는 보통 한 일 미터 이십에서 많게는 삼십 정도를 놔두는데, 왜냐하면 너무 높게 키울 필요도 없어요. 어차피 내년에 다시 올려야 되기 때문에 보통 이십, 삼십에서 막아줍니다. 즉 나무가 전반적인 모양이 한 전체 길이는 한 삼십 센티미터 내외, 높이는 일 미터 이십에서 삼십 정도에서 나무 모양을 만들어 주는데요. 재미난 것은 노지라고 할지라도 이런 식으로 수형만 잡아주면 착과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보면은 이제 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결과 모지에서 이렇게, 이렇게 결과지가 나오는데, 결과지 끝부분 보면 이렇게 열매가 맺혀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특히 이렇게 대추 표면이 빨갛게 되어 있는 것은 뭐 열상도 아니고요, 아주 건강한 열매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빨갛게 되어 있는 것은 어떤 분들은 뭐 임의로 따준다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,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열매가 달려 있는 것 충분히 수확하셔도 무방하고요. 어, 얘 같은 경우에는 많이 따면 이삼백 그램 정도 충분히 수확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전체 수고가 현재 짧아요. 한 일 미터 조금 안 되죠. 그러다 보니까 전체 얘는 자르지 않고 놔두지만 옆에 측지가 현재 많이 긴 편입니다. 이럴 경우에는 측지만 잘라줍니다. 측지만 이런 식으로 또 자, 이런 식으로 잘라줌으로써 세력 자체가 옆으로 분산되지 않고 중앙에 모여서 이 높이가 일정 높이 올라올 수 있게끔 힘을 모아주는 작업이 필요한 경우가 되겠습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나무가 아직까지 한 일 미터 이십, 삼십까지 덜 자란 케이스예요. 그런 경우에는 요 윗부분, 즉 생장점 부분은 손을 대지 않습니다. 더 키워야 되기 때문에 손을 대지 않고, 다만 이 옆에 나는 측지들은 어느 정도 가지가 세네 마디 이상 갔기 때문에 옆부분은 잘라 주시고요. 위에 있는 부분은 아직까지 높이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대로 놔둬서 한 앞으로 일주일, 열흘 뒤에 윗부분을 어, 전정을, 적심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전이죠. 전에 왔을 경우에는 길이가 안 됐어요. 안 되어 가지고 현재 그대로 놔두었는데 일주일 만에 윗부분이 어느 정도 어, 성장을 해서 지금 이제 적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보면은 밑에 부분은 길이가 되어서 이렇게 적심을 했고요. 위에 하나, 둘, 셋, 한 여섯 마디 정도가 남아있는데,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일 차 윗부분 적심을 합니다. 적심을 할 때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 미터 이십에서 삼십 정도에서 적심을 하는데, 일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자를 때는 측지 밑에서 자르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측지 윗부분에서 이렇게 잘라줘야 여기서 신초가 나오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잘라주시고요. 자, 두 번째 측지를 잘라주는데, 잘라준 길이를 어느 정도 하냐면 내가 자른 바로 밑에 측지보다 같거나 짧아야 됩니다. 즉 뭐냐면 위에가 이렇게 길면은 햇빛을 맞게 되면 밑에가 다 그늘지게 돼요. 빛 투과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나 사각형 모양이 돼야지 밑부분까지 온전하게 비치기 때문에 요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세 마디 정도 선, 요 정도 선에서 잘라주면 빛 투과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것도 이렇게 전정해 주시고요. 이 같은 경우에 무조건 딱 세 마디, 네 마디 정해진 건 없습니다. 밑에가 너무 길면은 좀 짧게 해주시고, 너무 짧다 싶으면 같이 해주시고, 이런 식으로 나무를 봐가면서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밑부분도 정리되었고 일 차와 이 차를 적심해야 되는데, 말씀드린 제일 먼저 하는 거는 일 차 적심부터 해 주시고요. 그리고 옆에 이 차 적심을 이런 식으로, 요 가지가 보면은 한쪽은 이쪽 방향, 한쪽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약간 겹치죠. 그럴 경우에는 밑에 가지는 한 마디 길게, 위에 가지는 한 마디 짧게, 이런 식으로 해가면서 윗부분으로 올라갈수록 짧게 해주고 밑으로는 길게 해줘서 삼각형 모양의 수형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. 현재 높이랑 이렇게 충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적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보시고 이제 어, 나무가 겨우 겹치지만 않으면은 이렇게 딱 정해진 건 없습니다. 이건 몇 마디, 얘는 몇 마디 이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한 마디 길어도 되고 또 한 마디 더 짧아도 되지만 어, 나무가 역삼각형만 안 되도록 삼각형 모양 또는 사각형 모양만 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이게 전정하시는데 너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렇게까지는 하지 마시고, 특히 일 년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살아만 있으면은 한 육십, 칠십 퍼센트는 성공했다고 봐요. 그리고 만약 이왕 나무가 컸다면은 내년을 봐가면서 너무 과실 욕심 달지 마시고 나무를 튼튼하게 키우는데 중점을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예, 다 마쳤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어, 이 차 적심 했는 데서 보면은 결과지에서 요렇게 현재 꽃이 피고 있어요. 보면 일 년 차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, 삼 년 차보다는 이렇게 꽃 피는 시기가 늦지만 얘들 같은 경우에는 어, 세력 자체가 많이 분산되지 않기 때문에 이 꽃도 어, 앞으로 한 달 또는 한 달 한 사십오 일 정도 지나면은 어느 정도 이상의 굵은 과실을 수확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원래 심으신 분들이 많죠. 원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어떤 분은 이렇게 일 년 차인데 열매를 많이 다신 분도 있고, 어떤 분들은 옆에 나무처럼 뭐 나무는 살았는데 열매를 못 따신 분도 계실 거고, 또 나무가 좀 작은 분도 계실 텐데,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얘가 일 년 차고요, 저 뒤에 있는 나무가 사 년 차예요. 즉 일 년 차 나무를 내가 욕심이 나서 열매가 조금씩 맺혔다고 해서 여기에다가 힘이 약할 거다 싶어서 영양제를 많이 준다라든지 아니면은 뒤에 있는 사 년 차 나무처럼 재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말 그대로 일 년 차 중에서도 이렇게 잘 재배하셔서 열매를 맺은 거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이 나무에 키운 거에 대한 나무가 주는 보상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일 년 차에 한 나무에다가 뭐 한 오 킬로그램 딸 거야, 이런 건 불가능합니다. 그렇게 나무가 주는 거만큼 아, 얘가 이만큼 주는구나, 덤이라고 생각하셔야 되고, 쟤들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뭐 예를 들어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를 따야 되는 나무이기 때문에, 즉 같은 포장에 있지만 재배 방법이 다르다는 것입니다. 일 년 차 일 년 차에 맞게, 사 년 차는 사 년 차에 맞게, 십 년 차 나무는 십 년 차에 맞게 그렇게 재배를 해주셔야 나무가 건강해져요. 많은 욕심 내지 마시고, 오늘이 팔월 십이일이죠. 이제 수확까지 뭐 한 길게는 두 달 아니면 한 달 반 정도 남았는데, 일 년차 나무는 열매가 사, 오 년차 된 나무만큼 충실하지도 못해요. 그러니까 너무 큰 욕심 내지 마시고 오히려 여기 있는 그대로 놔둬야 더 수확을 많이 할 수 있어요. 뭐 여기다가 추비를 준다라든지 영양제를 준다라든지 그렇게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상 꿈꾸라 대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